전장을 선택하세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뉴타운.
금지할 영웅들을 선택하세요.
어? 계산, 네?
미드타운에 진입합니다.
어? 말랑콩떡? 잠깐만. 아, 제발.
피피님.
아, 제발. 아, 오빠는 오 퍼센트 하네?
예, 모르겠네.
오빠는, 오빠, 오빠는 오 퍼센트 한 것도 처음 봤네?
요즘 아직 클랜에 있나? 그 클랜, 푸피님은 클랜에 나가가지고
놈들을 박살내시죠.
음.
바스와니 씨, 제 상사인 카티아님이 근래 들어 뭔가 언짢아하시는 것 같더군요. 조언해 주실 수 있나요?
당신이 믿는 걸 그대로 말하세요. 들어주지 않는다면 말해줄 필요도 없는 사람인 것이니.
아,
오, 사, 삼, 이, 일.
해보자. 뭐, 여겠어.
공격을 시작합니다.
나도 오 퍼센트라 가지고.
음, 나만, 나만 지금 저거잖아.
몸풀기는 끝났.
예.
나인 것만 아는잖아.
해보 간지럽지도
아니지. 푸피님이 알겠지.
어?
힐러가 돼. 언니, 언니, 언니.
최선을 다해보시.
무서워.
대사님.
입장 충격을 차단하고
개핀데, 까비.
이렇게 많은데?
언니, 거기 힐 안 돼요. 돼요.
해보.
네. 힐이 안 찬다, 하나도.
힐 밴.
정화 없고. 공사원, 공사원, 공사원.
할만해. 완전 할만해.
보급 객장이 잠금 해제되어
열기가 느껴지. 에너지 충전 거점에서 저와 함께한
잡아야 돼. 힐러 없어, 언니.
일단 충격을 차단함.
아, 야타, 야타 원힐이에요.
응.
먹나?
여기 반에.
어, 언니. 오케이.
방벽 활성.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최선을 다해보십시오.
언니, 나, 나 힐 안 돼?
응.
어, 이득.
일단 충격을 차단함.
뭐 있지?
음흠. 뽕 있어요? 뽕. 나 뽕 있냐고 물어본 거지?
또, 어.
아니, 보여, 어, 됐다, 보였다. 고마워요.
와, 이거 살려? 아, 뽕, 솔저.
딜러가 너무.
뛰어난 성과로군요.
뽕, 솔저.
돌아왔습니다. 다시 설쳐보.
같이 들어갈 만한 게 없었다.
응.
방벽 활성. 거슬림. 여길 보십시오.
여기 솔저?
헤이.
최선을 다해보십시오. 일단 충격을 차단함.
솔저 뭐야? 솔 왜 썼?
방벽 활성.
어? 뭐에 줬는 거야, 이거?
최선을 다해보십시오.
힐 밴. 갈렸다, 이거?
아,
에너지 충전.
쓸모없는 딜러들 같으니라.
위험을 예견한다면 반은 피한 거나 다름없.
탱커가 피가 하나도 안 줄어. 아니, 천오백 딜러가 있는데 뭐 말이.
보호하고 있습니다. 방벽 활성.
이리 와. 정화 없고.
최선을 다해보십시오.
이리 와. 아, 진짜 장난.
다시 싸울 준비 됐습니다. 가세요.
바탕이 있는데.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일단 천천히 나의 힐 밴 없어요.
응? 아, 나 떨어졌어.
힐 밴 일 초.
아.
괜찮아. 어, 캐리커 없다.
공격을 끌어내십시오. 중력자 준비 완료.
아니, 나 일 층에 있어요.
방벽 활성.
공순다, 이거.
우리 지금, 아! 진짜.
오바야.
최선을 다해보십시오.
아.
아.
남은 시간
좀만 천천히 가요. 나이스. 언니, 나 이거 화물 밀어야 되거든?
응, 응.
포기해선 안 됩니다. 정진하십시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솔저원. 화물.
목표를 포착해.
오사원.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이리 와. 때려, 때려, 때려.
이것이 야생의 힘입니다.
어, 바뀌었는데?
감사합니다.
진짜 닉네임도 왜 이런 걸 해가지고 욕도 못하게 만들어놨어, 이놈 새끼.
언니, 화물 왼쪽은 힐이 안 돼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하의 적입니다.
어, 나 못 나가. 나 못 나가.
버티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움직이지 마십시오.
뺄게, 뺄게, 뺄게. 한 대 뺄게.
나 공 있었니?
아, 줘볼래?
할만해, 할만해.
필요한.
야수의 분노가 느껴지십니까?
어!
아, 화물이 안 붙었어. 야,
점수
아, 붙어주지. 야타도 못 붙었구나.
미안해요.
아니, 아니야.
나 야타가 붙어있는 줄, 야타가 있는 줄 알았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쉽다. 아니, 나 한조 재워가지고. 아, 이러면 의미가 없지.
할만해, 할만해. 저기 탱커가 못하거든? 그래서 할만해, 이거. 아, 딜러들이 잘하긴 하는데, 수비니까 할만해. 내가 딜할게.
맞서 싸워야만 생존할 수 있습니다.
나 오리사 신화 맞췄잖아.
계획을 따르세요.
예.
일탈은 패배로 이어질 뿐이에요. 위험한 짐승은 밤에 몸을 숨기고 사냥합니다. 저도 그 중에 하나죠.
오빠 때문에 거기 있어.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
계산 오빠가 우리 오리사 궁을 안 써. 이러고.
수비하십시오.
아니, 그 와중에, 저, 나 그 말 왔어. 저희, 오리사공 견제 안 되니까, 저- <laughs> 견제 no no, 이래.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여기 오리사가 붙어서 진짜 할만한. 모른 것, 잃은 것도 다 오리사다.
아유, 너무 잘해.
아나원.
힐 밴.
정황.
알갈.
나 힐 밴? 살짝 뺀?
아이,
엄마 이러면 나 죽겠는데?
아이고.
빼봐, 빼봐. 살아, 살아. 그냥 살아.
제 의지를 꺾진 못할 겁니다.
밟으면 하겠다. 나 근데 뭐, 아파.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야, 이걸 어디다 깐 거야, 미친놈.
앞으로만 향한다면 약간의 차질은 감수할 수 있습니다.
심해를 보는 이득이 없네.
적이 화물을 제어하고 있습니다.
뽕 있음.
방어 태세를 취합니다.
힐 밴 빠졌고. 어, 나 갈려, 갈려.
이거 갈렸, 어, 아이고. 살릴 수 있나? 못 살리겠네.
오, 멜 수 있겠다, 이거.
실패 적 병력이 화물을 밀고 있습니다.
어디 있어? 또 저.
야타가 나은데 왜 멜시를 했을까?
아니, 아까부터는 메르시 하는 게 나아.
야타 나쁘지 않, 아니, 오리사 저, 조화만 달아줘도 좋,
야타.
위치를
파라,
얘네 일단 탱커 없어서 뭐다.
네.
나이스. 뭐야?
목숨이 아깝지 않다면 다시 덤벼보십시오.
<laughs> 오빠 뭐야? 오빠가 죽어.
아이고.
나이스.
어, 나이스! 아, 잘한다. 그나마 우리 한조가 희망이다.
아, 포피야! 아우, 뽀삐야! 아우, 뽀삐야! 거기서 그냥. 난 널 견제한다.
아니, 파라 바로 뺀 거 실화인가? <laughs>
<laughs> 나 들어올 때 궁 쓸 거거든?
힐 밴.
어우, 아파. 그런 거 없다. 뽕 있어?
뽕 있어. 나도 있어.
있어? 잠깐만. 오 초? 줘봐.
우리 화물 쪽 왔다.
줘봐.
Good. 우리 언니 살아 돌아올 수 있을까?
그럼, 그럼, 그럼.
Good. 좋아요.
인경이 눈치 까고 꼬다닥 도망갔어.
<laughs> 하긴 뽕소리가 먼저 들리니까.
맞아, 맞아. 너무 대놓고 나 궁 써요 해서 갔으니까.
뛰어난 성과로군요.
나이스.
오리사가
상대 탱커가 너무 못해.
아, 이게 탱커 못하는 애 한 명이랑 딜러 못하는 애랑 이건 확실히 다르구나.
그래. 갈리는 거지. 갈리는 거지.
근데 올라왔다.
어, 나 이거, 와.
내 뜻대로 움직여.
나이스.
할 수 있을까?
살면 이득, 살면 이득. 나 가거든? 살면 이득, 겐지.
못 살아, 못 살아. 뺄걸. 또 일이.
오빠, 어려워. <laughs>
화물, 화물, 언니.
어쩔 수 없어, 이거.
우리 언니.
어쩔 수 없어.
한 명 잡고 갔네.
어. <laughs> 딜러 둘 잘라놨어. 한준 좀 늦어. 나 가는 중이긴 하네.
외골격을 강화해야겠군요.
일 분 십삼 초.
아, 화, 화물 부시는 애도 나밖에 없어.
이동하십시오. 화물을 멈추십시오.
나도 없어?
나 공 있었니?
응? 나도 막.
좋았었니?
자, 잘했어. 한조와, 한조와.
오호, 내가 가요.
위치를 사수하십시오. 저들에게 생사는 없습니다.
아, 멜시가 힐 잘 준다.
네, 저러면 차라리 야타보다는 저게 나을 수도 있어. 딜 못 넣, 딜 못 넣은 야타는.
나이스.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좋아, 좋아, 좋아. 아직, 아직 방심. 이거 조심, 이거 조심, 이거 조심.
저 병력이 화물을 밀고 있습니다.
헐.
무기 시스템 최적화 완료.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사이드 먹고 있거든? 솔저 돈다.
제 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나 힐 한 번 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힐 밴, 대박.
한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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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와.
대박, 대박.
지키겠습니다.
나이스!
죽이면 돼, 죽이면 돼, 죽이면 돼. 할만해. 나이스 방벽.
나이스!
나이스!
아, 제발. 제발.
최고의
아.
우리, 우리 밍밍 같이 인사해주는 거 봐.
야, 너무 귀엽네.
우리, 우리 인맥이 <laughs> 귀엽네.
<laughs> 뭐야, 애들. 개, 댕 귀엽네. 네. 파라, 파라 두 번 나왔는데 둘 다 들여보낸 것만 해도 만족한다.
<laughs>
<laughs>
아, 개웃기네. 사십 퍼센트 올랐어. 아, 뭐지? 사십, 사십 퍼센트가 올랐다고?
좋아.
어떻게 사십 퍼센트가 올랐지?
준배치 아니야?
준, 아, 준비치를 내가 안 끝냈구나, 이래.
응, 준배치인가 봐.
개웃기네.